쪼코야, 다 먹었잖아. 아빠 줘 이제. 이거 에이, 다 먹었잖아. 이거 다 먹었는데 관심도 없으면서. 너 다 먹어 관심도 없잖아. 아빠 줘 이제. 아니야? 안 줄 거야 아빠? 이거 아빠 안 줄 거야? 이거 다 먹었는데 아빠 줘야지 이제. 아빠 줘? 아빠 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거 해, 네 거 해. 알았어, 네 거 해, 네 거 해. 알았어, 네 거 해. 아빠 줘. 다 먹었어 이제. 아빠가 그러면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까? 아이스크림으로? 이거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거 아빠가 아빠 가져갈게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이거 빈 거야 이거. 이거 다 먹은 거야. 아빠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까? 아이스크림으로? 우리 쪼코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까? 이거 아빠 줘 이제. 아빠 주면은 이거. 아빠 주면은 아빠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게. 아빠 가져갈게. 가져가도 되지? 아빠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게. 아빠 가져갈게. 아빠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게. 이거 가져가고. 이거 이거 이제 이제 가져갈게. 쪼코야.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게 아빠가. 쪼코야. 아이, 아빠가 아빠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준다니까. 아빠 아이스크림 바꿔줄게. 약속할게. 약속. 약속. 자, 아빠 가져갈게. 에이, 아빠 가져갈게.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게, 쪼코야. 쪼코야. 아빠 간식 좀 더 넣어줄까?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주고 간식 좀 더 넣어줄까, 여기다가? 그 아빠 줘. 아빠 주면 여기다 간, 간식 넣어줄게. 간식 더 넣어줄게. 간식. 여기다가 아빠가 간식 더 넣어줄게. 그지? 오케이? 약속. <laughs> 어, 가만히 있는 거야? 아빠, 아빠 여기다가 이제 간식 좀 더 넣어줄게. 여기다가 아빠가. 옳지, 옳지. 아이고, 착하다, 우리 쪼코. 아빠 가져갈게. 아이고, 이뻐라.